Yeah. I've been on a roll, where you been? Real protective with my soul, where you been? Is your GPS even on? Where you been? Matter of fact, I don't even care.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었던가. 돌아가고 싶은 그리운 자리를 떠올리나 무릎을 베고 누우면 아주 어릴 적 그랬던 것처럼 머리칼을 넘겨줘요. 아주 어릴 적 그랬던 것처럼 머리칼을 넘겨줘요. 아주 깊은 잠을 잘 거예요.
화장 끝. 오늘은 Thanksgiving 날이에요. <laughs> 저 뉴욕 생활 7년 하면서 Thanksgiving 처음, 네, 다시. 저 뉴욕 생활 7년 만에 처음으로 Thanksgiving을, 뭐라고 해야 되지? 보내봐요. <laughs> Thanksgiving 처음으로 본, 아닌데. 아무튼, 네, Thanksgiving이에요. 그래서 친척 언니랑 사촌 언니 집에 이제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. 그리고 터키도 사실 처음 먹어봐요. Thanksgiving 때 하는 그 터키를 처음 먹어보는데, 친척 언니도 엄청 요리 솜씨가 엄청 좋아서, 사실 저는 오늘 포크랑 나이프만 들러 갈 뿐, <laughs> 사실 해가거나 이제 그러진 않거든요. 그래서 밥을 이제 당연히 많이 먹겠죠? 그래서 고무줄 바지랑 진짜 엄청 프리하게 입고 가야지 끊임없이 먹을 수 있으니까. <laughs> 이럴 때 많이 먹지 언제 또 많이 먹겠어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옷을 입어야 돼요. 뭘 입지? 갑자기 또 온도가 이상해졌어. 제가 좋아하는 남방. 되게 배기한 남방이에요. 남방에 이럴 때가 아니야. 아니, 친구래. 챙겨야 할 것들. 마이크, 핸드크림, hand sanitizer. 이거는 껌, 컴팩트, 립스틱, 그리고 립밤. 요즘에 건조해서 입술이 굉장히 자주 트거든요. 그래서 립밤을 꼭 가져가야 하고, 이것도 뿌리는 거. <coughs> 이건 택시 타고 나서 뿌려. 택시. <laughs> 오늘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? 저 오늘 게임할 때도 말 더듬어갖고 의심받았어요. 그래, 아무튼 <laughs> 이거 뿌리고, 또 뭐가 있었더라. 오랜만에 귀걸이를 좀 해야겠어요. 제가 귀걸이 안 한 지 꽤 됐는데 살짝 막힌 것 같거든요. 살짝 막힌 것 같아. 이것도 뿌리고, 미스트. 반지도 끼고 고무줄도 가져가야겠어. 먹을 땐 아주 집중적으로 먹어줘야 한다고요.
And then underneath it is mac and cheese. And then this is the stuffing I made with cornbread and cranberries.
와,
That has to heat up. And then there's mashed potatoes in here.
터키. <laughs> 내 엉덩이만 한데? <laughs>
야, 네 엉덩이보다
8 times as much of everything.
Yeah, that's good.
Oh, yeah, that's a good thing.
So cute. Oh my god, he's like the Santa Claus. So excited! 왜 이렇게 부었지? 대박. 저 오늘 운동도 하고 왔거든요. 자전거도 타고 왔는데 와. 오늘은 일단 두 번째 Thanksgiving 모임을 가요. 오늘은 친구들끼리 모이는 Thanksgiving인데 저는 되게 간단하고 쉽게 해먹을 수 있는 고기전 prep을 해놔서 그거 가져가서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구워서 먹으려고요. 오늘 브루클린으로 가는데 조금 안쪽에 있는 브루클린이래요. 저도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은데 그 근처는 가본 적이 있는데 그 지역을 딱 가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친구랑 근처에 사는 또 저랑 되게 친한 동생이랑 같이 택시 타고 가려고요. 코로나가 그리고 좀 많이 심해져갖고 뉴욕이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마스크는 항상 끼고 다니고 하는데 손도 좀 더 자주 씻고 진짜 철저하게 더 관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는 일단은 나가볼게요. 좀 이따 봐요.
How do you suppose she's going to feel about this? She's in love with you, you know.
근데 우리 오늘 뭐지? Thanksgiving 모임인가?
그치? 저것도 찍어줄까?
약간 좀 못생겼어.
맛있어요?
네, 정말 맛있습니다.
얼마나 맛있어요?
아니, 뭐 금방
맛있어요? <laughs> 얼마나 맛있어요? 얼마나 맛있어요? <laughs>